자, 들어가자.
형님, 올라가십시다.
니부터 들어가라. 오늘 거림대원사 거대종주를 무사히 마치길 기원하며 힘차게 거석 해보자.
거대하게 가봅시다.
어우씨, 어두니까 카메라 안 찍어도 되겠지. 너무 찍을 게 없어. 북해도교, 북해도, 홋카이도, 일본 홋카이도 갔네. 아, 오늘 와 이리 힘드노. 다시 나온다 느낌 나는데 살짝 계곡 건너가니까 일단 좀 밝아지면 찍기로. 아, 드디어 의미 있는 삼거리. 와, 청학동 겁나 이모네. 거리 5.5. 세석 다 왔다.
아, 0.5km.
0.5. 진짜 쉬러 가자. 추워서 잠바 입음. 와. 아, 세석 식수는 또 처음 오네. 이빨 받아.
아, 세상물.
거림마을 식수원. 와, 또 아침에 사람 많네. 체온 올려줄 커피 타임. 끓어라. 야, 물을 너무 많이 넣었다. 조금만 끓일긴데.
아이씨.
날 강한 자의 시에라코 손잡이.
뜨겁습니다.
아, 정례를 빨간 색깔로 당충전. 아따, 추워서. 후따 왔다. 랜턴 벗고. 가자! 체온 올리기, 체온 올리기. 아, 따. 첫 대봉 포토그래퍼님들이 장악을 하셨네. 난 첫 대봉에 관심이 없으니까. 패스. 춥다. 와. 아, 그래도 이건 봐. 잠깐, 가만히 있어. 조금 늦었네. 그래도. 아, 이거 카메라로 안 잡힌다. 아, 씨. 아, 구름이 움직이는 게 안 잡힌다. 저쪽도 멋지게 잡히네. 아, 그레이트. 아, 세석에서 2.1km 왔다. 천왕봉 3km. 종주의 시작 천왕봉으로. 자, 가보자. 역강이라 사진은 못 찍었고, 아, 이 줌으로 좀 땡겨 찍어야 되는데 오늘 연하선경 view가 어마어마하네. 야, 있냐?
완전
가장 아름다운 능선길.
그레이트한 지리산.
아따, 느낌이 안 사네.
여가 완전 거석이야.
와, 그라제.
한 폭의 그림.
아그야, 연하선경 view를 배경으로.
아, 죽입니다.
와, 진짜 싱그럽다. 오늘이 제일 까리한 것 같아.
저번하고 다른 느낌이요. 아,
아쉽지만 오래 머무를 수 없어. 오늘은 거대하게 가야 된게. 가보자.
들어갑시다, 성에.
여기는 1721m요. 지리산 연화봉. 아, 장터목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장터목 도착. 아따, 씨. 장터목 view도 어마무시하지. 아, 반야봉에 구름이 살짝 있네. 편안하게 올라가자. 세석봉. 아, 운무 날린다. 와, 산그림이 봐라, 씨. 아,
이거지. 여기가.
천왕봉 가자. 오, 저, 와, 멋지네.
와.
아였다. 통천문. 아, 산그림이 봐라.
지리산 종주의 시작 천왕봉에서 대원사로 하산 11.7km. 와, 막막하다. 저번에도 그랬지만
맞아.
열심히 가봐야지. 식사는 치밭목에서. 라면 안전을 위해서 촬영 종료.
중보.
지리산 두 번째 높이 중봉. 심장이 아니라 팔이 아파 죽겠어. 아, 거석이요. 아, 써리봉. 치밭목 도가리면 많이 남았나. 1.6km. 아, 배고파라. 어여 가불자. 와, 안 나올 것만 같은 치밭목이 드디어 나왔다. 거의 6개월 만이네. 아, 또 식수장은 와 이리 먼겨. 치밭목샘 적합.
바뀌었네. 원래 요 밑에서 떴는데.
그 밑에서 퍼먹었는데 이제 바로 떠먹는 건 아니고 저 흐르는 거 받아야 되겠네. 아이고, 조금 거시기 하네 떼기가.
스멜.
빨리 끓어라. 배고파 뒤지겠다. 닫어 닫어.
물 좀.
맞아. 되었어.
아이, 리표, 형님.
아, 고생했어. 아, 갑자기 모이노 파리들이.
김치도 먹나. 똥 빠졌어.
아니, 씨, 방금까지 안 오더만.
냄새 때문에 그냥. 냄새 때문에.
아따. 중봉 써리봉에 비하면 진짜 착한 길이다, 이거는. 사람이 걸을 수 있는 길. 이게 바로 탐방로제. 현시각 무제치기 폭포. 물이 없어. 아따, 시원하냐? 왜? 와, 나 손 만난 거 오래 터질 것 같다, 지금. 와.
아, 이거지, 이거.
아, 나 발 뒤꿈치 다 까졌네. 아, 까졌어, 까졌어.
어땠어요?
씨. 아. 와, 아이씨, 이거 뭐 못하겠다. 와. 세제로 가고 싶다.
대원사 5.9km. 주차장이 아니니까 우리 5.9만 가면 되잖아, 대원사니까.
응.
그러지?
싫어.
자, 가보더라고. 얼마 안 걸리겠네. 아, 대원사 유평 가는 길은 참말로 그렇네.
없어. 지루해요, 지루해.
지루하네, 지루해. 발바닥 완전 다 나갔어, 다 나갔어. 아휴. 비추, <laughs> 비추. 중산리 코스 나가 있어, 보통. 대, 그냥. 천왕봉이 목적이라면. 여기도 다시 나온다, two. 다시 나온다.
다시 나온다, 또.
아, 딱. 4.9km 남았다, 대원사. 아니, 이건 뭐 쓸데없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와, 아무 의미 없네. 다시 나온다, two. 다시 나온다, one으로 등극이다, 이게. two도 약하다. 아, 계속 경치는 지기네, 씨. 끝이 없다. 맞나? 많이 왔다, 천왕봉에서. 대원사 4.1. 아, 완전 너덜너덜해졌는데. 바람은 또 시원하네, 씨. 분위기 파악 못하고. 와, 제발, 이렇게만 해라, 길아. 제발 좀. 끝이 없다, 끝이 없어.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와, 진짜 끝이다, 끝이다 생각했는데, 안 끝나고, 안 끝나고. 뭐 귀신에 홀린 것 같다. 하늘은 지기네, 그래도, 씨. 아, 제발 421m네, 유평 탐방로 입구가. 와, 드디어, 드디어 유평. 그 보던 유평이네. 와, 천왕봉 가있어, 천왕봉. 중산리로. 진짜 이 노을 생각 하지도 말고. 유평마을 끝나고 대원사까지는 도로 따라 걷는 길. 와, 내 지금 기분 살짝 좋아져서 욕 안 하지. 다시 나온다, 진짜. 화대고 나발이고, 진짜. 끝이다, 끝. 천왕봉에서 대원사 이 구간은 진짜 그냥 아웃. 지리산 좋은 데가 많기 때문에 나는 안 가. 다들 중산리로 가이소. 천왕봉의 목적이 중산리로 가야 돼. 중산리가 최고의 힐링 코스이자 여러 가지를 겸비한 아주 매력을, 팔색조 매력을 가진 등산 코스니까. 그래도 하이소. 일단 좀 더 걸어가야 주차해둔 대원사니까. 이만 21km 뜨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니라서. 오늘의 코스 거대한 종주. 배치 많이 받았다. 너덜너덜한 나는 안녕. 오늘 심하이.